선수의 주인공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
ASL 시즌 20 16강 D조 경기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. 오늘의 두 번째 8강 티켓을 거머쥔 선수는 임홍규 선수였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D조 2위로 8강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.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소감 여쭤볼게요.
일단은 뭐 엄청 좋지만 약간 1%가 아쉬운데 이제 박상현 선수와의 게임에서 진짜 이길 수 있었는데 이게 지니까 정말 제 자신한테 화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.
네.
그리고 간발에 긴장이 좀 저도 알게 모르게 돼서 그런가 원래 준비했던 전략을 실행하지 않고 이제 다른 전략을 해가지고 스스로한테 화가 많이 났었는데 그래도 올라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2위로 진출하면서 8강 진출에도 성공을 하셨습니다. 말씀해주신 대로 첫 경기 박상현 선수의 아쉬운 패배가 있긴 했습니다만 패자조의 이영호 선수와 1세트 빠르게 승리를 가져왔습니다. 뮤탈 저글링 찌르기가 좋았는데요. 판단 어떻게 하셨을까요?
지금 좀 어지러워가지고 이게 옷가짐이 너무 많이 그렇더라고요.
네, 천천히.
혹시 간략하게 질문 다시 한번만 죄송합니다.
1세트 때 패자조 1세트가 정말 게임이 빠르게 끝났어요.
네.
뮤탈 저글링 찌르기가 좀 좋았는데 그때 판단을 좀 어떻게 하셨는지.
예. 준비는 해왔었는데 이게 상대방이 실플 뮤탈인 걸 봤으면 bionic 하는 게 정석인데 barrack이 너무 많이 시길래 오히려 제가 꼬였거든요.
네.
sunken을 안 박아서 뮤탈 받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좀 말렸었는데 컨트롤이랑 좀 기세로 게임을 하다 보니까 이랬었던 것 같습니다.
그런데 2세트도 정말 빨리 게임이 끝났습니다. 4드론을 선택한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사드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최종전에도 어떻게 보면 테란이니까 준비.